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새로운 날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의 무릎을 꿇고 아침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어 주셔서 끌어주시고 밀어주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살면서 분주함 가운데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의 화려함 속에 우리 눈을 세상으로 보내지 않도록 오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으로 세상을 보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가 살아가신 삶의 여정을 따라 세상을 살아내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오늘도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살 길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인지요. 이 은혜를 감사하며 끊임없이 주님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함께 찬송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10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58면에 있습니다. 전도서 10장 1절에서 4절 봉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자신이 미련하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자신이 미련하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말라. 여러분 생각엔 사람의 미련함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사람들의 미련함의 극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는 말씀입니다. 잠언 26장 11절에는 그 답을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저는 어릴 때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을 보았고 똥을 주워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생각할 때 더럽다가 아니라 참 미련한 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지. 그래서 사람들은 상식 이하로 행동하는 사람을 보면 개나 돼지 같다고 비하하는 말을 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사람들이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는 것, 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미련하게 보이겠습니까? 그 예로 구약 출애굽기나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원망하는 죄를 범하고 또 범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또 불순종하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미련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계속 원망하는 죄를 반복한다고 해서 우리 인간의 미련함의 극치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미련함의 극치는 시편 41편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미련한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미련함의 극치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마음, 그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다고 하는 마음은 부패한다는 것, 그리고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행실은 가증하기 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결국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는 미련하여 선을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어두운 세상은 참으로 이러한 미련함의 극치가 가득 찬 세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와 절대 진리를 믿지 않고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부패와 가증한 행실을 계속 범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지혜를 떠나 어리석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자기의 어리석음을 입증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기에 하나님이 없다는 자기 믿음 안에서 살아가므로 그들 스스로가 자신이 미련함을 입증하며 드러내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면 지혜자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우매자는 자기의 자신의 우매한 것을 말한다는 이 말씀이, 즉 미련한 자는 자기 자신의 미련한 것을 스스로 입증한다는 솔로몬 왕의 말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극하게 동의합니다. 스스로가 미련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볼 때에도 오늘 말씀 본문에 나오는 미련한 자처럼 제가 제 자신의 미련함을 입증할 때가 살아가면서 참 많다는 것을 봅니다. 그 한 예로 제가 제 자신의 미련함을 어떻게 입증하는가 하면, 잠언 기자가 잠언에서 종종 말한 것처럼 저는 제 입술로 제 자신이 미련하다는 사실을 입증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잠언 10장 19절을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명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데 목회자인 제가 입술을 제어하지 못하고 말을 많이 함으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죄를 지을 때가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자신의 미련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로 바로 잠언 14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해야 하는데 어쩔 때 보면 마음이 조급하여 자신의 분노를 절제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죄를 지음으로 제 자신이 어리석다는 사실을 입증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전도서 10장 1절에서 4절 말씀 중심으로 나 자신이 미련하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맙시다라는 제목을 붙여봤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말씀 가운데 교훈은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첫째는 우리는 적은 우매조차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장 1절 말씀 다시 봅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우리의 작은 미련한 행동이 지혜의 향기보다 미련한 자의 냄새를 더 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좋은 예로 첫 인간 아담을 생각해 봅니다. 한 사람 아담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사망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은 적은 것이라도 인류에게 큰 해를 끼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적은 악이나 적은 미련함이라도 우리는 범해서는 아니 된다는 말씀입니다. 결코 우리는 적은 미련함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우리의 주권자에게 대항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 봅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지혜자 솔로몬 왕은 주권자가 우리에게 분을 내어도 자리를 지키라고 말합니다. 옳지 않은 주권자에게 불의한 취급을 당한다 할지라도, 회장이나 상사에게 그런 불의한 취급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주권자를 대항하지 말아야 한다고 솔로몬 왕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까? 본문 4절 하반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그 이유는 공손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 공손이란 히브리어 원어 의미는 질병이나 연약함이 없는 건강한 뜻과 회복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옳지 않은 주권자가 우리에게 분노하며 우리를 불의하게 취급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하여 대항하지 않고 잘 참으면 앞으로 범할 만한 많은 죄악을 범하지 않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영육간에 강건하여 우리의 직장 상관에게 대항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아무리 그 직장 상관이 옳지 못하고 우리에게 분노하며 불의하게 취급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대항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유는 우리가 약해서 미련해서 그냥 봐주는 게 아니라 더 크고 많은 죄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범하는 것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의한 일을 당하여 마음이 속상해서 그를 미워할 수는 있지만 행동으로 폭력을 행사하기를 그쳐야 됩니다. 그래야 더 큰 죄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봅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마음이 지혜로워야 하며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어야 한다는 교훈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마음은 지혜자의 마음이 되어야 하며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세계에서는 오른손은 힘과 존경, 명예를 가리켰고 왼손은 연약함과 거절로 여겼다고 합니다. 즉 지혜자의 마음이 오른편에 있다는 말씀은 지혜자는 자기 마음을 언제든지 힘있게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미련한 자의 마음이 왼편에 있다는 말씀은 그가 자기 마음을 제어하는 데 있어서 왼손과 같이 무력하다, 약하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는 지혜자의 마음처럼 우리 마음을 힘있게 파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도 잠언 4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우리 마음을 힘있게 파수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을 원수들의 침략으로부터 지키는 파수꾼이 졸면 그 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함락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므로 파수꾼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즉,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항상 그 자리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자체가 깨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깨어 근신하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상황에서 저 사람과 저 이런 감정이 상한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도하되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해야 됩니다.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상황을 판단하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네 마음을 지켜라. 네 감정을 지켜라. 결코 더 나가면 큰 죄를 짓는다는 사실을 꼭 깨달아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마음을 힘있게 파수하기 위해서는 우리 영혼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항상 집어넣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성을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은 적이 쳐들어올 때 나팔을 불든지 성에 있는 사람에게 경고를 전달합니다. 적이다. 그와 같이 우리는 생명의 근원이 되는 우리 마음을 지키는 영혼의 파수꾼들로서 우리 마음에 사탄이 공격해 올 때 우리는 우리 영혼에게 경고해야 됩니다. 내 속에 들어있는 말씀으로 나를 지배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영혼에게 경고해야 된다는 그 말씀, 시편 기자가 시편 42편과 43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자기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나아가서 결국은 자기 불안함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를 점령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할 때 우리 마음을 힘있게 우리는 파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혜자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로운 자들은 미련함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미련함에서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 심히 작은 미련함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작은 미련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가리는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의 주권자가 옳지 못하고 나를 분노케 하며 불의하게 취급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주권자를 대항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힘있게 파수, 지켜야 합니다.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자신을 경고함으로 원수 갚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음을 알고 더 이상 죄 짓지 않도록 잘 관리해서 이 상황, 이 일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얻어서 여러분의 생명을, 우리 영혼의 생명을 지킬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미련하다는 사실을 입으로, 행동으로 드러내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날마다 말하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날마다 사람을 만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인과관계 세상 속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 지혜로움으로 우리를 지킴으로 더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나를 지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제 역사 충만케 하심이 아침 예배로 나를 지켜달라고 간구하며 믿음의 사람으로, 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탄으로부터, 죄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하기를 원하는, 결단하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